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 이게 이, 이, 이 기복이 너무 심해.
자, 김원중 수석 코치 그리고 이요한 코치죠. 이창현 코치, 유명하신 이창현 코치 그리고 차장광 디케이 코치님 기다리셨는데요. 네, 먼저 마스크 쓰시고 한번 찍으신 다음에 마스크 벗고 한번 찍겠습니다. 안 벗- 벗지 말까요? 네, 그럼 벗지 않고 자, 이공이공 도쿄를 향한 그 메달 이상의 결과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또 이런 자리를 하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실 뭐 기자분들도 사실 궁금한 거 많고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을 텐데 저는 오늘 그냥 허심탄회하게 그냥 이렇게 에이에프씨 일월달 태국에서 했을 때 챔피언십 끝나고 전부로, 전부 다 한 번도 같이 소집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거의 일 년 삼 개월 동안 사실 저희 선수들을 굉장히 못 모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번 유월달 A매치 기간이 저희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기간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와일드카드에 대한 선수는 열한 명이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전 포지션에 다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손흥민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유월달에 그런 선수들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다시 한번 재파악을 한 다음에 아, 우리가 와일드카드를 아, 누구로 갈 것인가가 아마 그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 선수도 분명히 십일 명 명단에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데 아, 본인이 그렇게 뭐 밝혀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저한테는 뭐 고마운 일이죠. 모든 선수들이. 그렇지만 본인이 의사를 밝혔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쉽게 뭐 들어온다 이런 부분들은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놓고 사실 와일드카드는 진짜 필요한 자리에 쓰는 거기 때문에 상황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른다. 그래서 본인의 의지는 있고 그 고마운 뜻은 알지만 우리가 모든 것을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모든 것을 다 평가를 한 다음에 그때 아마 결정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우리가 최악이죠, 꽃길죠, 뭐 이랬는데 그 전서부터 저는 야, 이 팀 붙으면 난 껄끄럽다고 생각한 사람이에요. 솔직히 얘기해서. 왜? 거기 팀의 경기에 대한 결과라든지 경기를 봤어요, 저는. 빅나라하고 붙는 게 마음이 편해요. 내 솔직한 마음입니다.
빅나라 큰 또, 뭐 프랑스 같은 팀들.
왜? 왜? 편하잖아. 솔직히. 솔직히 얘기하면 야, 그냥 강한 팀들하고 다 붙어버려. 그냥. 멕시코 들어와. 프랑스 들어와. 예선을 통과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 제일 중요한 건 팔 강전이거든요. 팔 강전이잖아요. 근데 이제 팔 강이 역조잖아. 역조에 일본이 오던 프랑스가 오던 멕시코가 오던 남아공이 오던 어느 조든지 우리가 그걸 올라가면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 그죠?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이제 저는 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어, 준비를 어, 지금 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 뉴질랜드 제외하고 조별 예선에서 삼 파전이 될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세 국가 중에 가장 좀 제일 껄끄러운 상대 혹은 이.
어느 한 국가가 내가 물고 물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느 사실 다 이겨야 돼요. 왜냐면 한 군데 지고 한 군데 물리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골득실까지 따져야 되는 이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마지막에 가서는 패하지는 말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경우의 수까지 따지게 되면 뉴질랜드의 전에 대한 이런 부분 골득실 현상까지 또 따질 수 있는 부분도 생기거든요. 예, 시드니 올림픽 때 이승 일 패하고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또 변수이기 때문에 어느 팀을 꼭 이겨야 된다 이거보다도 하여간 상대팀보다 무조건 앞서 있어야 돼요. <laughs>
한번 다시 한 번만 좀.
이제 어차피 우리가 참가하는데 저는 뭐 어차피 축구는 도전입니다. 그래서 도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없이 우리가 시합을 나간다 그러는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메달 색깔이 뭐든지 간에 뭐든지 하나는 가져와야 되겠다 하는 게 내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선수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다 그런 생각, 똑같은 생각. 내가 막.